보자 보자 보자. 이거는 또 적어줘야지. 네, 일단 경기가 시작을 했고, 일본의 사쿠라님 열한 시고요. 그리고 명나라의 조반연님, 네, 그 다섯 시입니다. 어, 일단은 보통 이제 일꾼 한 개를 뽑-, 뽑고 병부를 다는 게 약간 명나라의 좀 기본 아닌 기본이 되어 있는데, 일단 선병부를 하시긴 했어요. 선병부를 했다는 말은 이제 둘 중 하나입니다. 근데 고속도로 와서 굳이 찌르기를 할 것 같진 않고, 뭐 이병부, 삼병부 달아 찌르기를 할 것 같진 않고, 선병부 달고 정찰하면서 아, 뭐 일본이 뭐 적당히 째네 하면은 이제 명이 좀 같이 째겠다, 약간 요런 느낌이 아닐까 싶긴 해요. 그래서 명나라가 지금 <clears throat> 관측소가 굉장히 버프가 되어 있는 상태라 관측소 짓는데 십오 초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네, 삼 본 일 병부 시장하고 그 다음에 관측소 짓고 이제 막루로 좀 수비를 하려는, 네, 그런 운영도 음, 보였었죠. 그 권율님이 한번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운영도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일본은 선운 삼 본을 선택을 하셨고, 명나라가 저거를 보면은 선병부니까 이제 조금씩 찌르면서 뭔가 이제 타격을 줄 수 있으면 줄 것 같은데 일꾼이 얼마나 안 잡히느냐가 관건이긴 해요. 명창은 이제 그 일 창한테 맞으면서도 일꾼을 때리면 일꾼을 잡긴 하거든요. 일단 그래도 네 대 정도 쳤고, 이건 굉장히 좋습니다. 한 대 더 치겠네? 두 대 더 쳤고, 그죠? 일단 보고 일단 시장에 본영 이렇게 올라가시는 선택. 그러니까 보고 어 일이 압박을 오네 하면은 이제 병부를 다는 거고, 안 오네 하면은 이제 시장을 달아서 자원을 맞춰가는 거겠죠. 한 개씩 보내면서 지금 견제를 좀 해주려고 하는 모습이고, 그죠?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사실 이제 명도 창병을 이제 너무 던져버리면 오히려 이제 일본한테 역공 맞거든요. 그러니까 일이 그냥 시장 안 올리고 그냥 여기서 이제 딱, 딱 이만큼 일꾼 찍고 바로 건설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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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가지고 훈련소 확 늘려가지고 또 조총병 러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명창을 이제 너무 잃지 않는 선에서 견제를 적당히 해주는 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도 일단 잘 막아주고 계시고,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일본이 적본진의 정찰을 안 한 것 같아요. 아까 그 명창 계속 선병 보다 보니까 놀라가지고 지금 달려오시면서 이제 정찰 가던 그 병, 장면까지 좀 회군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본진을 좀 못 봤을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는 결국에는 명나라가 째는 시간 버는 거예요. 이거 상병 계속 빙빙 돌리면서 일본이 이 맵에서는 특히나 초반에 뭔가 나가기가 좀 빡세거든요. 오, 네, 컨트롤로 잡나요? 이, 이 광제타면 잡을 것 같은데? 오, 네, 일단은 컨트롤 좋았습니다. 근데 이 맵에서 일본이 일단 초반에는 약간 수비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 자원 캐는 곳이 다른 맵들과 다르게 되게 뚫려 있는 거, 곳이라, 그래서 이제 조선이든 명이든 되게 견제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수비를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포수는 이제 훈련소 슬슬 늘어나죠. 명나라도 이제 뭐 째만큼 째가지고 이제 슬슬 병무성 맞춰주면서 눌려주실 것 같고, 창병으로 이제 계속 견제해 주려고 하시는 모습, 이게 참 좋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다 많이 지어가지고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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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수비해야 되는 경향이 많이 나오는데, 사쿠라님은 항상 여기다 지어가지고 이제 이쪽만 좀 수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시장 위치를 건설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맨날 털립니다. 저는 디테일이 약하기 때문에 저는 맨날 털리지만 이제 또 디테일이 강하신 분들은 또 잘 하네요. <clears throat> 세 개가 왔는데 동선이 기니까는 반응할 수 있거든요. 네. 일단은 체력 없는 일꾼이 여기 있어요. 여기 어 봤죠? 지금? 과연 한 기 일단 결국 땄고, 와, 결국에는 두 개를 따네요. 세 기까지는 좀 빡셉니다. 영상 세 개 잡았고, 관측소 미리 좀 올려주셨고, 명창이 있기는 한데 한 타이밍이 있기는 할 것 같거든요. 지금 생산 건물이 일곱 개, <clears throat> 대장간까지 일곱 개고 명은 네 개라 소공창도 지금 지켰기 때문에 한 타이밍이 있을 거는 같습니다. 본인 시켰고 그 풍백으로 이제 소공창 밀어내버리고, 병력 대 병력 싸우면은 와키가 붙어있는 일본 병력이 아무래도 강력하겠죠. 근데 일단 신사를 또 선택을 하시네요.
일본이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한 해석을 들어가자면 지금 선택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어, 한 병력, 훈련소 병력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훈련소 병력 힘을 줘서 타이밍 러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사쿠라님 그냥 자원 쭉 먹으면서 그냥 수비 좀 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자원 먹어가면 이렇게 좀 부-, 풍요롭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예전처럼 뭐 맵에 따라서 그 무녀고닛이죠, 일명. 네, 무녀고닛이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좀 다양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맵과 또 상황을 잘 보고 선택을 하면은 일본이 또 굉장히 매력적인 국가가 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래도 일본이 이제 좀 싸지다 보니까 싸다고 막 뽑는 경우가 있는데, 일본은 자원에 여전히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건 참고하셔야 되고, 수비병력을 잘 배치를 해줬죠. 여기는 그죠. 여기 지금 짓질 않아서 털 게 없어요. 그래서 명창이 일단 헛걸음을 했고, 여기 일단 일본 진영을 미리 먹겠다. 아까도 보니까 저도 명나라 할 때 자원이 많았는데 이 라인이 잡혀가지고 차라리 그냥 이 라인 물렸어도 됐을 것 같은데 너무 좀 고집을 부렸던 것 같고, 음, 자, 여기서 좀 시간을 끌어주고, 명이 지금 체제가 창불인가? 음, 창불로 가겠다. 저는 창불 조금 반대예요. 약간 이- 지금 일본 체제가 약간 짬뽕이잖아요. 뭐 기갑차도 뽑고 조총련도 뽑고 닌자도 뽑고 창면도 뽑는데, 근데 이제 그 창불보다는 창총발 이게 좀 맞을 것 같거든요. 상성상. 네. 그다음에 이제 그 명창이 이제 탱킹하면서 이제 딜을 불리하겠다라는 건데, 사실 이제 일본이 보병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불 불량기포 같은 경우는 기갑차한테는 굉장히 강한 유닛이나, 지금 사쿠라님 병력 구성 같은 경우에는 훈련소 병력에 닌자에 사무라이에 다 그 사무라이는 좀 추대면 받지만 어쨌든 보병 위주이기 때문에 음, 창불보다는 창총이나 아니면 창주술을 좀 많이 찍는 어, 그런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뭐 닌자까지 있으니까 장수 쓰기도 좀 어렵고, 음, 창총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일단 창불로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잘 봐야겠어. 주말님도 항상 이제 여기 먹고 있으면은 본인이 어느새 여기 먹어가지고 항상 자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것도 좀 맵에 따라서 신경을 잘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러시를 한번 오긴 하는데 육도 삼약 일단 아이템이 하나는 와 있고 품백수 되고 있고 지진도 이십 퍼센트. 아직 뭐 품에 안 되면은 들어가기 좀 어렵죠. 네. 명이 청명만 주구장창 뽑고 있는데 뭐 지뢰를, 아, 지뢰가 어, 와키자카가 와, 심지어 용세총 들고 있는데, 아, 이 용세총은 그래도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네, 좋습니다. 한 기로. 왜냐면 이 와키자카가 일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와키 진짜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 일본이 후력 후반 이제 주력 이제 유닛이 기갑차가 되다 보니까 와키자카의 성장 유무에 따라서 이 화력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서 와키자카를 잘 간수해야 된다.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싸우곤 있는데 일이 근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사쿠라는 스타일 같긴 한데 얘가 이거 다 캐면은 이제 이거 캐고 이거 다 캐면 이거 캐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일본이 지금은 그러니까 특히나 이 맵은 어느 한 군데가 완전 많은 건 아니에요. 여기만 그나마 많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본진도 그렇고, 그래서 이건 항상 신경을 좀 써줘야 된다. 아니면 아예 그냥 처음부터 사이드를 좀 빨리 가져가는 선택을 하든지요. 지진술 두 방 들어갔고 포박이 퍼지는데, 아, 하필이면 세이션 걸리고 고니시는 약간 뒤로 뺐는데 세이션은 죽겠다. 세이션은 죽고 고니시가 문제인데 기갑차 태우면 되죠. 태우나요? 안 태우나요? 네, 힐 한 방. 에헤이, 아하, 이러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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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빡세집니다 게임. 창, 천궁. 천궁은 미리 찍으셨네. 감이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천궁 미리 찍었고, 지금 창병만 찍다 보니까 자원이 지금 남아 돌거든요, 명나라가. 만약에 이제 장수 아이템만 딱 오면은 이제 완벽할 것 같은데, 아하, 일이 약간 이제 품백되고 지진되는 약간 우위 타이밍에 여기서 싸우면 좀 안 좋아요. 여기서. 예, 여기서. 여기서 싸우면 좀 안 좋아. 이런데 차라리 이제 여기를 막는 거, 아, 너무 많네? 가든지 뭔가 이제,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센터는 수비가 워낙 유리해요. 그래서 경기들 보시면 다 사이드를 뚫는 게 그런 이유거든요. 센터는 이제 너무 이 지형이 빡세서 수비가 너무 좋아요. 특히나 이제 뭐 원거리가 있을 경우에는 뭐 지금 창병만 있긴 하지만, 그래서 공격을 갈 때는 센터보다는 엔간하면은 사이드를 활용하는 게 좋다라는 거. 네, 이런 지형 지물들이 많고 초반에 그 에이아이 특성상 그 뭐지? 그 공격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거든요. 여기 이 맵은 오다 오는데도 시간 너무 오래, 오래 걸리고, 그래서 음, 공격할 때는 엔간하면 센터를 안 쓰는 게 좋다. <clears throat> 천궁을 좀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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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미리 찍는 거죠. 어떻게 보면 좀 미리 찍어주는 모습이고, 이제 총을 좀 섞어주시네요. 공격을 이제 가려고. 네, 명은 이천오백, 여기는 육백, 여기 지금 자원 캐시고 있고, 여기 캐고, 여기도 좀 캐고 있고. 아하, 지금 명이 밀고 오는데 고니시 세이쇼 와키 핵심 세 마리, 아, 일단 와키는 나왔네. 이건 다행이고, 고니시 세이쇼가 없으면은 수비가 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 그죠? 이거 펼친 거죠, 지금 전술을. 그죠? 지금 창병들 이렇게 창병들 위주다 보니까 싹 펼쳐가지고 지금 공격을 하시는 느낌이고, 와, 아이템 많네. 후철에 현모 갈기 왔고, 송창 용기린 왔고, 인형은 뭐 없고, 중국사인이 왔나 봅니다. 용기린이네 뭐 이런 거 왔으면은 중국사인 가능성이 높겠죠. 이 병력을 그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격이 좀 힘든데 이 라인이 잡혀버리면 또 수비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언덕 라인에서 지금 싸워줘야 됩니다. 여기를 막아놨고, 이 병력을 어떻게 할지, 공격은 안 돼요. 공격은 안 되고 수비를 하는 게 맞는데 싸먹던지. 와키자카 잡혔나? 아, 여기 있네. 어, 와키자카가 좀 빨리 와줘야 되고, 추가 병력을 좀 끊겠다? 이런 느낌인데, 다시 이제 명이 지금 장수를 좀 키워나가는 그림, 자원 한가득 쌓여있고, 이런 일단 여기를 좀 돌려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자원 또 끝납니다. 자원 없어요, 일본. 그죠? 이 싸먹는 게 훨씬 나았다. 이 특구는 죽었고, 와키자카. 어, 이게 지금 홀드에 나가지고 지금 그냥, 그냥 쳐맞고만 있어요. 오, 송창 잡았고, 용기는 빼신 것 같고, 그래도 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잘 싸먹었다. 지금 남의 자원 먹기 지금 전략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일본이 굉장히 잘 싸먹었고, 여기는 여기 밀어내야 되기는 할 것 같아요. 지금 명이 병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순간적으로 확 잃었기 때문에 여기를 밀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명나라가 일찌감치부터 먹어가지고 전혀 없는 상황이고, 일단 여기 돌리면 돼요. 여기 돌리고 여기 밀고 여기 가져가면은 일본도 할만해요. 거의 고니시 세이쇼 다시 나오고, 송창 없으니까 지금 그죠? 고니시 세이쇼가 또 한창 활약을 할 수 있거든요. 그 송창 나오기 전까지. 그래서 일단은 근데 그래도 세이쇼 좀 잘 키워야 돼요. 이거 너무 잘 죽습니다 지금.
그죠? heal, heal, heal. 그렇지. 힐, 힐 해주고, 세이쇼 이제 평타 쳐가지고 좀 키워야죠. 마킹도 그렇고. 여기 얘는 포기하고, 어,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그, 컨트롤 놓치는 얘는 안 되겠다. 그죠? 여기 밀어주고, 자원 일단 좀 가져가는 그림을 가고, 그 다음에 여섯 시를 이제 명나라가, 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자원 근데 너무 많다. 너무 많긴 한데, 한 방에 또 밀 수 있는 또 그런 힘이 일본에게는 있기 때문에 여기 사이드를 그냥 그대로 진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봐요. 아, 근데 발석가가 나왔네. 발석가 잡을 게 없다. 음, 발석가 잡을 게 없네. 지진인가? 뭐지? 왜 뭐가 두 개 울리지? 아, 지뢰구나. 여기 지뢰에도 설치를 해놨나 봅니다. 뭐 장수 안 잡혔으니까 괜찮고. 어, 그래도 지금 포칼 고니시에 이 정도 병력이면 이거 수비 될 것 같... 그러니까 아, 애매하긴 한데 막루도 있고 해가지고 좀 이제 명이 좀 투자를 많이 해야, 해야 되긴 해요. 여기. 아, 여기 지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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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 죽었네. 세이쇼도 죽은 것 같고. 아, 참 이게 지뢰를 참 잘 깔아두셨네. 예상을 좀 하신 것 같아요. 저거는 설계, 설계죠. 쉽게 말하면. 네, 설계를 좀 하신 것 같고. 여기는 사실 이제 일꾼도 없고서 뭐 밀려도 상관없는 멀티. 여기가 안 밀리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안 밀려야 돼요. 네, 그 저기 미는 것보다 저기 안 밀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치료 강사 이제 하고 있구나. 아, 치료 강사 하고 계시고, 여성이 레벨업을 하면서 이 레벨 레벨업하기 너무 좋은 아이템들 다 나왔죠. 그래서 여기는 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 병력 이제 열로 놔두고, 그 다음에 좀 이제 일꾼을 옮겨가지고 어, 좀 저희 자원도 미리 좀 받을 필요가 있어요. 사실 이제 그 일본이 원래 닌자로 참 장수를 잘 잡는데 갈기 끼면은 잡기가 좀 빡셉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닌자의 역할을 장수를 잡으라고 이속을 일을 주노 전화긴 했거든요. 네, 좀 이제 따라 잘 따라가라고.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니시가 지금 수비를 하고 있고, 뭐 여기도 좀 막아주고 있고, 여기 이제 병력을 조금 더 보내서 네, 여기를 좀 확보를 좀 할 필요는 있어요. 여기 고니시 있으면은 좀 빡세요. 그냥 발석거를 끌고 와야 이게 뚫을 수 있지, 발석거 없으면 절대 못 뚫거든요. 여기 풍믹술에 그냥 다 나가 떨어지고 마외업도 지금 돼 있는 상태라.
그죠? 부여성한테는 한 품맥 세 개만 붙여놔도 이게 좀 이여성이 막 이제 살린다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죽어버리고 막 이럴 수도 있어서 수비는 됩니다. 네, 수비는 되고 그냥 나머지 병력을 좀 여기다가 투자를 해야 돼요. 와키가 또 있다 보니까 또 화력이 세니까 저기다 투자를 해서 이제 저기 자원을 미리 확보를 해야 된다. 일이 이제 좀 자원 여유가 생겼죠. 여기 막으니까 자원 여유가 생겼는데 대신에 이제 여기를 무조건 확보를 해야 돼요. 지금 여기 털려가지고 여기를 무조건 확보를 해야 되고 그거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와키를 좀 키워줘야 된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병 위주다 보니까 사실 이제 창사부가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일본에 앞라인이 없어요. 앞라인이 없으면 이제 창병은 워낙 이제 탱킹이 제일 좋은 유닛 중 하나다 보니까 발석이 좀 쌓이고 하면은 어, 좀 이제 일본이 이제 뭐 힘을 좀 못 받는, 네, 그런 조합이기는 해요. 신경이 올라왔고, 그죠? 지금 자기 자원 안 먹어요. 여기도 안 먹고 여기도 안 먹고 있어. 그냥 남의 자원 계속 먹겠다. 지금 이 전략이거든요, 이분이. 오카미가 그래서 신경을 잡아줬습니다. 망루를 박으면서 하고 있고, 여기는 밀어냈고, 여기 밀어야죠. 어, 일본은 여기 먹고 여기 밀어내야 돼. 예, 여기 밀어내고 동시에 여기를 가져가는 그림이어야 하는데 고니시가 있으니까 여기가 여기 이대로 냅두고 저기에다가 좀 여기에다가 좀 투자를 해서 총병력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와키가 살았나요? 와키가 또 죽었나? 아, 여기 태웠네. 어, 잘했고 잘했고. 여기 보시면은 벌써 삼십 백이에요. 백. 기갑차가 기세. 이 점사하면 이 고 송사 죽거든요. 아, 근데 잘 피했다. 이게 점사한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이제 백무빙하면서 와키가 죽으면은 힘이 쭉 빠집니다. 쭉. 네. 딜이 거의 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사십 퍼센트 정도 깎이죠. 용기린 송차. 일본도 여기를 밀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영리한 게 또 여기를 미리 미리 드셔가지고 밀려도 좀 상관없게끔 만들어 놓으셨네. 바람도 안 도와주네. 아하, 카미가 쓰긴 했는데 뭐 송창이 살아갔고 망루가 겁나게 깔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천궁, 조소궁과 천궁. 여기 뭐 그냥 뭐 지어만 두는 뭐 그런 느낌이네요. 사실 이제 여기가 핵심인데 이슈나서 뭐 하려는 건지 그냥, 그냥 수송한 것 같긴 한데 소공창이 지금 후퇴. 자원을 먹고는 있는데 배고파요. 그러니까 지금 일부러 배고프게 만든 전략인데, 어, 그래도 이거는 잘 잡았죠? 이거 잡힐 것 같은데? 어, 하나 안 잡혔네. 그래도 이 드랍해서 지금 일꾼을 잡아주시면은 모습 위치가 와가지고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좀 크다. 여기를 먹어버려가지고 사실 이제 일본이 진작에 여섯 시를 좀 털었어야 됐는데, 어, 근데 사실 털어도 자원이 워낙 많아가지고 명은 그냥 포기하고 다른 걸 하긴 했을 것 같다. 네. 아까 밀었을 때 여기를 진작에 가져갔어야 됐는데 사실 다시 뺏겼던 게 좀 큰 것 같고, 명이 지금 뭐 윤기인도 지금 두 개나 뛰고 있고, 갈기에 아까 이여송이, 이여송이 죽었나요? 어, 이여송이 좀 안 보이는 게 있긴 한데, 여기가 막 넣어서 시간 끄는 거지. 이건 시간 끄는 거야. 어, 이렇게 시간 끌고 나는 이제 여기를 치겠다. 음, 전략이죠. 성도 미리미리 뽑아서 다음에 변수를 좀 대비해 주시는 느낌이고, 그죠? 여섯 시를 밀었으나 아무런 소득이 없다. 여기를, 여기를 민 거는 그나마 다행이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빨리 활성을 해줘야 된다. 어허, 어, 네. 청룡에 잡혔고, 고니시 돌아오면 여기는 막아요. 여기는 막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것도 참 일본은 급할 텐데. 그래 여기가 낫지. 여기를 좀 뭐 빨리 먹고 여기를 돌리고, 그 다음에 고니시도 좀 막아주고. 근데 이제 지금 명나라도 약간은 위험한 게, 지금 발석을 좀 안 쓰고, 아, 이제 뽑, 뽑고 계시네. 발석을 좀 덜 쓰고 있는데 약간 위험한 게, 이거 아이템들이 워낙 너무 좋아서 장수 딱 한 번 잡혀버리는 순간 조금 위험하긴 해요. 이거 지금 장수 아이템은 좋은데 장수가 잘 큰 건 아니라서 일단은 좀 일본도 와키를 좀 기다리면서 플레이를 해야 될 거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를 지금 끊겠다 이런 건데, 여기가 너무 중요해요. 지금 여기가, 여기가 제일 중요해. 근데 여기에 지금 병력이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 사실 여기에 진짜 집중을 해야 되고 여기에 고니시가 가 있어야 되거든요. 사실 세이쇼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세이쇼랑 고니시랑 여기 다, 여기 다 있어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어차피 열심히 뛰고 있죠. 아, 근데 명나라 병력이 먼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에헤이, 명이 더 자리를 잡는 그런 그림이네요.
지진술 두 방 했어요. 아직 일 레벨이라서 뭐 그렇게 아프진 않습니다. 일 레벨 지진술은. 아, 명이 정발이가 두 번 나왔다. 그러니까 진작에 여기를 좀 자리를 잡고 공식 분매술로 이제 오는 거 계속 가져갔어야 됐는데 조금 아쉽네요. 뭐지? 일 골드는? 조성훈이 올라가다가 연 지뢰까지 깔리고, 그러니까 이 언덕 뚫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네, 상당히 힘들어요. 먼저 자리를 잡아버리면. 고니시가 어 일단 지뢰를 받질 않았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네? 어, 고니시 잡히면 안 돼! 세이쇼 죽겠는데? 갈기 세이쇼예요. 절대 잡히면 안 되고. 아, 이건 자원이 없다. 자원이 없어. 지금 여기는 뭐 이십육만 뭐 이러고 앉았는데. 음, 게임 어떻게 풀어가야 되나. 여기를 포기하기에는 이 자원, 이 자원이 일단 먹긴 해야 될 것 같고, 가미가제가 열심히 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 또 이것도 구십사 또 살았다. 아이고야.
실수는 없습니다.
사실 이제 일이 좀 많이 힘들어요. 지금. 네, 일이 굉장히 힘들고, 그냥 판짜기를 잘했죠. 명이 판짜기를 잘한 거고, 일이 좀 많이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연초 같고, 그냥 장수가 좀 이제 잘 크거나 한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이 좀 힘들긴 해요. 아, 거기서 점프 맞았네. 고니시 없으면은 사실상 이제 못 뚫죠. 지어놨네요. 수고하셨습니다.